안녕하십니까. 신원이동 신정사동 정순희 의원입니다. 앞서 형식적인 인사치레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수요일, 목요일 양일간에 진행된 본회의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의회의 의사결정의 행위는 본회의의 의결로서 최종 의사결정 단계입니다. 그동안 행정재경위원회에서 야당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에서 오 대 사 민주당 다섯 분이 모여있는 상태에서 집행부에서 올린 조례안 안건들을 일사처리로 통과시켰습니다. 행정재경위원회 위원장님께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문화재단 설립 개정 조례의 건을 반대합니다. 시설관리공단 출자의 건도 반대합니다. 또한 집행부에서 올라온 예산안과 관련해서 예산안을 검토하면서 구청장님께도 이의 제기했습니다. 문화재단 설립한 지 일 년도 안 됐습니다. 어렵게 민주당이 단합해서 정책적으로 통과시킨 사안입니다. 이게 일 년도 안 돼서 또다시 강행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사장? 야당의 우려를 충분히 받아들여서 구청장으로 한 거 아니겠습니까? 낙하산 보훈인사, 조직 만들기, 자 그런 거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문화의 전문성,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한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사장을 올린다는, 민간에 올린다는 조례와 조례가 심의 통과되기도 전에 예산부터 잡았습니다. 이사장의 구 개월 인건비. 자, 이것이 낙하산 인사나 조직 만들기 아니라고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것이 여야의 문제가 아닙니다. 또한 시설관리공단 출자금 오억입니다. 물론 시설관리공단 올해 일 잘해가지고 최고 경영등급 일 등급 받았습니다. 일 등, 전국 일 등을 했으니까 칭찬에 마땅합니다. 장려금도 나갑니다. 성과금 나갑니다. 출연금으로 다 예산에 나갑니다. 공부 잘했으니까 용돈도 주고 해야죠. 근데 느닷없이 자가용을 사달라, 집을 사달라고 하는 출자의 건은 인정할 수 없습니다. 이십억 적지 않습니다. 전국 그리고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 열 중에서 평균입니다. 적지 않습니다. 이십 년 동안 잘해왔습니다. 그것이 경영평가의 문제가 된다고 지금까지 일 등 이십억 갖고 충분히 했습니다. 왜 새삼스럽게 더욱이 본의원이 반대하는 건 이천이십 코로나로 너무나 어렵습니다. 주민참여 예산 서울시에서도 구십칠 퍼센트가 삭감됐습니다. 앞으로 양천구의회 예산 더더욱 힘듭니다. 여기에 오억이라뇨. 사업비도 아니고 출자금으로요. 어려운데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로 내올고 있습니다. 월급도 생활비도 없습니다. 용돈은커녕 거기에 느닷없는 자가용을 사겠다, 집을 사겠다. 이거 당연히 의심합니다. 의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또한 팔 대 후반기 야당이 야당으로서의 역할을 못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행정사무감사 한 번도 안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있을 예결위 들어올지 말지도 모르겠습니다. 각각의 상임위에 있는 예결위도 못 들어왔습니다. 의회가 무엇 때문에 존재합니까? 그러니 민주당 의원님들 이렇게 의원이 발언하는데 쓴소리하면 다 나가시네요. 우리 민주당 의원님, 윤인숙 의원님 밖에 없네요. 이렇게 해도 됩니까? 상당한 의견은 존중해 주셔야죠. 그리고 열린 길이 있어야죠. 일방으로만 일방통행하겠다. 여당 열 명이니까 다 끌고 가겠다. 그중에 한 명 소수 의견 토사구팽시키겠다. 그리고 원 플러스 국민의힘당에서 이미 당원정지, 당권정지 일 년 육 개월인 나상희 부의장을 끌어안고 가겠다. 이것이 의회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겁니까? 모든 의사 결정은 본회의입니다. 상임위에서 하는 것은 절차일 뿐입니다. 본회의에서 심사숙고 제안 설명, 질의, 답변, 토론 이것이 왜 보장되지 않습니까? 상임위만 통과하면 본회의에서 다 통과된다고 하는 건 물론 관례이고 관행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여야가 배치되어 있고 야당 간수가 안 오고 있습니다. 한두 명만 끌고 앉아가지고 통과시키고 가겠다고 하는 것은 의원의 집행부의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의원과 의원 간의 견제와 감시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본의원은 팔 대 전반기도 부끄러웠지만 후반기는 너무너무 참담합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양천구의회의 좌장이신 서병환 의장님께서는 책임을 져주시기 바랍니다. 원만한 의회 진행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올바른 건지 모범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만의 원활한 운행입니까? 민주당만의 신속한 의회 의회입니까? 여야가 없습니다. 의회는 예산 앞에 여야가 없습니다. 행정사무감사에 여야가 없습니다. 어찌 이렇게 팔 대 의회가 의원의 본질을 잃고 자기의 정체성마저 상실하는 이 사태에 대해서 본의원은 간과할 수 없습니다. 지난 수요일 목요일 서경환 의장님께서 일사천리로 의원의 발언권을 제한하고 금지하고 통과시킨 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사과할 것을 요청합니다. 의회의 본분을 보여야 되고 존경을 받으려면 회의 규칙을 지켜주십시오. 의원의 발언권을 보장해 주십시오. 의원의 발언권을 보장하지 않은 건 의회 민주주의의 사망입니다. 의회 민주주의의 사망을 신속한 원활한 의회 진행이라는 명분으로 일방적으로 통과하는 의장님은 꼼수입니다.
정순희 의원님, 발언 시간을 초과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조속히 발언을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